시은소교회 청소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시은소교회 청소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부활주일이었는데 어, 지난주일에는 우리 임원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네.
네,
어, 같이 뭐 청사팀 예배를 드린 건 아니고 네, 대예배를 같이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너무 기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았어요.
오랜만에 또 같이 예배 드리는 그런 시간이었어가지고 더 마음도 감사했고요.
음. 네.
전사님 또 어떠셨어요?
어, 자인이가 막 많이 울었대요.
네.
어, 너무 이제 오랜만에 예배를 드리니까 감동을 받았다고 하면서 또 은혜를 받았다 하면서 같이 저희 식사했잖아요.
아, 네.
그래서 맛있는 떡볶이 먹고 저희끼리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네. 네. 어, 우리 이렇게 감격적인 예배가 빨리 속히 진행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이번 주 함께 말씀을 나눠야 될 텐데 오늘 말씀은 어디죠?
네. 아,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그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웠을 때에 풍류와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그의 건강한 몸을 다시 맞아들이게 됨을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이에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 잃어버린 아들 이야기, 바로 탕자 비유이군요.
네. 네, 맞아요. 어, 예수님께서 아주 해주신 유명한 그 비유로 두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인데 흔히 이렇게 탕자의 비유라고도 하죠.
네.
자녀를 잃었다가 다시 찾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말씀해 주신 그 비유입니다.
어, 근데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아들 한 명의 문제 이걸로 알고 있는데 제목은 두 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쵸? 네.
왜 그런 거죠?
네, 맞아요. 어, 네. 사실 두 아들 중에 물리적으로, 실제적으로 아버지를 떠난 아들은 둘째 아들 한 명이었지만, 사실 여기서 아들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떨어졌다라는 말이 아니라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말을 의미해요.
음,
사실 둘째 아들은 겉으로도 아버지를 떠났지만, 첫째 아들은 아버지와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 관계 역시도 온전한 관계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두 아들 모두 잃어버린 상황이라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아버지와 그 두 아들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죠?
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 제가 받을 유산을 미리 주세요. 라고 말한 거죠.
어,
우리가 알다시피 유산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죽고 난 후에 받는 것인데 둘째 아들은 너무 빨리 요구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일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었죠.
네. 그럼 둘째 아들은 아빠와의 관계보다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돈, 유산에 더 관심이 있었던 거네요.
네. 그렇죠. 어, 놀라운 것은 아버지가 그 유산을 주었다는 것이에요.
아,
그러니까 둘째 아들이 버릇없게 예의 없이 한 그 행동을 은혜의 표현이었던 거죠.
네.
그런데 둘째 아들은 그 유산을 받아서 그 길로 아버지를 완전히 떠나게 돼요.
네.
아들은 그걸 가지고 더 인생을 허비하고 망치는 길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음. 아, 아버지가 큰 결심을 하고 아들에게 유산을 주었는데 그런 아버지의 마음까지 또 배반을 했네요.
네.
둘째 아들이.
네.
어, 근데 어, 저도 첫째지만 제가 만약에 그런 동생이 있었다면 혼내주거나 이 동생이 못 나가게 좀 잡았을 텐데 첫째 아들은 왜 그렇게 노력하지 않았을까요?
그쵸. 근데 이런 행동에는 아마 첫째 아들이 재산에 대한 욕심이나 둘째 동생에 대한 원망, 미움 같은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마음보다는 자기의 마음이 더 앞섰기 때문에 할 수 있던 행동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뭐 다른 건 뭐 이제 둘째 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뭐 노골적으로 아버지를 떠났던 거고 첫째 아들은 마음이 아예 아버지에게서부터 멀리 떠난 그런 관계였네요.
네. 그렇죠. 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버지라는 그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고 그 두 아들의 모습 속에는 우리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죄라는 것은 이 아들의 모습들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깨어지게 만들고 멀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우리는 흔히 둘째 아들만을 손가락질하면서 어, 난 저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아, 너무, 너무너무 나쁜 아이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해요. 나에게 첫째 아들의 모습이 있다면 그건 역시도 아버지와 관계가 깨어진 죄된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는 크리스찬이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없고 하나님의 생각이 없는 것, 그것도 하나님을 떠난 잃어버린 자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둘째 아들이 회개하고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첫째 아들이 도리어 아버지를 원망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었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죄를 짓고 나가버린 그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의 태도는 정말 놀라웠어요. 아버지는 이십 절 말씀에서 엄청난 사랑과 은혜로 그 둘째 아들을 맞아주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같이 얘기를 하신 것이 내 아들이 돌아왔으니 함께 기뻐하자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첫째 아들은 거기에 참석하지 않고 도리어 화를 냈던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첫째 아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뜻과 그 마음이 더 중요한 아들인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아버지에게 화를 내며 이 상황에서 멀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 아, 우리에게는 그 두 아들의 모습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이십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맞아주시고 사랑으로 다시 받아주시지만 우리가 첫째 아들처럼 끝까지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과 그것들을 더 중요시 여긴다면 잔치에 우리가 함께 있지 못하는 그 어려움이 우리에게 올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 태도는 어떤 것일까요?
네, 어, 그 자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내 마음이 있고 슬퍼하실 때 같이 슬퍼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자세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말씀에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나는 한 명의 양이 나에게 돌아온 것이 너무나도 기쁜데 왜 네가 그것을 평가하고 그것에 함께하지 못하느냐. 그것은 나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떠나 있는 것이다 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둘째 아들의 모습이 있는지 또 첫째 아들의 모습이 있는지 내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처럼 우리가 정말 당신께로 돌아오기를 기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온전히 누려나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할까요?
네.
네. 어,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죄된 모습이 있는지, 우리가 둘째 아들과 첫째 아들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때 둘째 아들처럼 그 품으로 다시 달려가서 안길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 안에 그런 척 하면서도 아닌 척 하면서도 죄를 짓고 있는 그 교묘한 습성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것을 회개할 수 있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그 기쁜 잔치에 즐거워하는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일주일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늘 그런 믿음의 자세를 정말 지킬 수 있도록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나눈 말씀을 가지고 또 한 주 동안 좀 하나님을 찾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저 우리 친구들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한 주 동안도 승리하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